자, 남방 균일가 25,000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남방 베이지, 보라, 블랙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자, 카라가 있고요. 원단 프라다 원단에 구김이 전혀 안 갑니다. 굉장히 얇으면서 가볍게 나왔고요. 자, 뒷모습은 이렇게 레터링이 위로 up 위로 되어 있어서 시선 위로 up 되게 해서 키가 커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. 자, 앞보다 뒤가 기장이 약간 더 길어서 엉덩이 덮을 수 있는 기장입니다. 사이즈는 66에서 88까지 충분히 입으실 수 있고요. 블랙, 블랙, 베이지, 보라. 보라가 너무 예쁘게 나왔네요. 자, 두 번째는 톰 스타일 남방. 베이지 뒷모습, 카키, 블랙 이렇게 세 칼라 있는데 이것도 역시 기장이 앞, 뒤 이렇게 차이가 나고요. 원단, 프라다 원단이 굉장히 가볍습니다. 가볍고 주름이 안 가고, 네. 가슴 한 59에 기장도 59 정도 나오기 때문에 88까지, 66에서 88까지 충분히 입으실 수 있습니다. 베이지, 카키, 블랙. 자, 블랙 예쁘네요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 남방 역시 카라 있고요. 베이지, 블랙 이렇게 두 컬러입니다. 자, 역시 원단, 프라다 원단에 구김 안 가는 원단. 자, 가벼우면서 얇고 가볍고 굉장히 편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. 자, 남방 균일가 다 25,000원에, 네, 25,000원에 소개해 봤습니다.